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 아라리가 났네.
춘향아 춘향아 내 말 좀 들어라. 이 내 마음 타는 듯 왜 몰라주느냐.
우리 사또 영감님 고당을 보소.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난리가 났네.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 아라리가 났네. 아, <laughs> 저리 비켜 이놈아.
예예예예예예예
에헤, 그거 참. 여봐라.
예, 예.
에이, 그 목소리가 왜 이렇게 염색이 목소리 같은지라고. 아, 그나저나 포졸들은 다 어디 가고 이 방 자네 혼자만 있는 게냐?
사또, 오늘은 퍼즐들이 아무도 출근을 안 했습니다요.
아니, 출근은 안 하다니 이 괘씸한 놈들. 아, 월급은 그냥 주느냐?
사또, 사실은 월급이 육 개월 동안 밀려서 아, 이놈들이 단체로 출근을 거부한답니다요.
뭐, 무엇이 어째? 이 우라질 놈들. 아, 무엇 때문에 월급이 밀렸단 말이냐?
이제 까먹었다. <laughs> 아, 그야 사또께서 기방 출입에 융비에 카드값이만 천장이 넘게 나가니 통장이 바닥이 났습니다요.
쉿, 조용히 해 이놈아. 그나저나 이 방 어디 카드 깡할 데 좀 없느냐?
말 잡아먹어라 사또.
떼! 이 우라질 놈. 에이그, 비서실장 안에 있는 게 저런 미련 곰탱이 같으니라고. 에헤이, 여봐라. 아, 여봐라. 야, 이 미련 곰탱아.
왜 불러 변대비?
이런 싸가지 없는 놈 감히 사또한테 제비라니.
곰쟁이가 뭘 알겠습니까요?
아이고, 속 터져. 그나저나 여러 소리 하지 말고 당장에 그 괘씸한 춘향이를 대령하도록 하라. 오늘은 내가 사생결단을 내야 되겠구나.
알았습니다요. 둘이서 지지고 볶든 말든 내 상관할 바 아니니까 뭐.
아, 잔소리 그만하고 어서 춘향이나 끌고 와, 이 곰탱아.
알았어, 아재비야. 사또!
오냐 오냐 오냐.
아, 사또! 춘향이 태령이요.
어, 대령이고 서령이고 가네. 어? 왔죠? 이거 춘향아, 다시 한번 묻겠다. 내 수청을 들겠느냐 말겠느냐?
사또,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에이, 저런 발칙한 년. 미스송, 마지막으로 묻겠다. 내 수청을 들겠느냐 말겠느냐?
사또, 몇 번을 말해야 합니까? 저는 현찰을 좋아해요. 절대로 외상은 안 돼요. 저는 현찰을 좋아한답니다.
현찰? 야, 이거 큰일 났네. 요새 카드 쓰지. 아, 현찰이 어디 있느냐. 아이고, 현찰 가진 사람 누구 없어. 아이고, 야, 이방 일로 와봐.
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
너 혹시 숨겨둔 비상금 좀 있느냐?
사또 비상금이라니요? 지금 월급을 못 받아서 가랑잎에 똥 싸먹을 지경입니다요.
이런, 야, 영변치 못한 얘기다.
아, 먹고 죽을 돈도 없다니까요.
<laughs> 옳지. 춘향아, 그러면 내가 약속어음을 써주랴.
아무 거래는 안 합니다.
좋다. 그러면 카드 육 개월 할부로는 안 되겠느냐?
아이고 사또! 육 개월이라니요. 지금 사또 카드가 정지돼서 신용불량자로.
시끄러 이놈아. 불난 집에 부채질하냐.
사또 감사원이 두렵지 않으십니까요? 개인 사생활 이탈로 국고를 탕진하고 정사를 어지럽히니 백성들의 원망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요.
하늘을 찌르던 콧구멍을 쑤시던 그거 내가 알 바 아니고. 야, 이놈아, 네 거기 어디라고 하겠어.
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
아, 그 빌어먹을 놈 그놈. 아, 그나저나 여기 집문서가 어디 있을 텐데. 아이고, 어디 보자. 아이고, 집문서가 없구나. <laughs> 준비를 안 했구나, 집문서를.
신문서로도
아이고. 아, 그래 그래. 이거 집문서 여기 있다. 자, 춘향아. 자, 이게 뭔고 하니? 아, 이 집 집문서일세. 아, 부동산 등기를 자네 앞으로 양도해 줄 테니 내 수청을 들어주겠느냐?
좋습니다, 사또. 그러면 확실하게 도장을 찍으십시오.
아이고, 알았네, 알았어. 찍다 맞다, 찍다 맞다. 이방!
왜 불러?
이 싸가지 놈들 자꾸 반말할래. 어서 진주나 가지고 와.
미쳤니?
돌았다.
얘 또라이야.
그래, 나 또라이. 뭐야 이놈아, 어서 인주나 가지고 와.
아예예예 아닙니다요. 이거 난 찼네요 주머니. <laughs> 아이고 어떡하면 좋아.
<laughs> 아이고, 이걸 가지고 가면 우리 춘향이가 얼마나 좋아하겠나. 춘향아, 이제 여기다 도장을 찍었으니 아, 이 집은 이제 자네 것일세. 왜 안 하느냐?
지랄났네, 지랄났어.
왜 안 하고 지랄하고 아니 다 된 밥에 재 뿌리고 지랄을 하고 이런 빌어먹으면 이러고 하지 자는 게
예예예예예예.
아이고, 춘향아, 재수는 어디 떠보지도 말고. 자, 이제 남은 건 우리 둘이 압박만 하며.
자기야.
어, 자기야, 어, 자기야.
잠깐만요.
어, 어.
자기야, 마음의 준비도 해야 하고 몸단장도 해야 하고 이따 저녁 사또 처서로 가겠습니다요.
어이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옳거니, 옳거니. 알았다, 나도 깨끗하게 목욕하고 기다릴게, 춘향아.
아이고 저런 저런 저런. 사또야 사또야 정신 차려. 망할 망자 고개로 넘어간다. 주상에 속 빠진 우리 사또 얼마나 좋으면 집까지 날려. 사또야 사또야 정신 차려. 망할 망자 고개로 넘어간다.
띠리리 띠리리 띠리리리리리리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사랑 사랑 사랑이라니 사랑이란 게 무엇이냐. 알다가도 모를 사랑, 있다가도 속는 사랑, 오목조목 알뜰 사랑, 말카닥 딸카닥 싸운 사랑, 우월 삼별 깊은 사랑, 홍삼영월 잘 밝은데 이별 한 님을 그린 사랑, 이를 간장 단호이고 두근 두근의 텐 사랑, 내 사랑 참사랑 좋을시구 얼씨구나 절씨구나 지화자 좋네. 둥둥 둥둥둥 내 사랑아. 춘향아 도련님.
춘향아, 변사또가 집문서 등기를 네 앞으로 도장을 찍었다 이거지?
그렇다니까요.
<laughs> 주색에 빠진 변사또가 우리에게 척척 넘어가는구나.
당연하죠. 제 얼굴이 워낙 미모가 뛰어나다 보니 안 넘어갈 재간이 있습니까요?
그렇지, 그렇지. 춘향아, 이제부터 저 못된 변사또를 혼내주고 간직 박탈을 시켜서 다시는 백성들을 괴롭히지 못하도록 해야 한다. 그러니 정신 바짝 차리도록 해라.
알았어요. 자기도 잘해야 돼.
알았어, 자기야.
천하장난 변사또
저 못된 거덩마라. 백성들은 고생인데 탐욕에 눈 어두워 부정부패
사리 사욕에 암행어사 출두하여 심판을 받아라. 콩밥이나
먹어라. 예. 아, 예. 아, 어야, 얼싸마 두둥둥 내 사랑이로다.
춘향아 내 사랑아 너무너무 보고 싶구나.
짜라라라라짜.
춘향아 춘향 뭐야 이 재수없이. 야 이놈아, 일어서면 집에 가서 빈대떡이나 부쳐 먹어라. 야 이방, 아이고 너너너 저렇게 눈치코치도 없느냐. 아 오늘 같은 날은 일찍 일찍 퇴근 좀 해라 이놈아.
알겠습니다요. 소희는 퇴근할 테니 실컷 재미 보고 뒤지던지 말던지.
그래 그래 뒤지던지 말던지. 뭐야 이놈아.
아유, 아닙니다요 사또. 재미있게 노시라고요.
그래 어서 퇴근이나 해라 이놈아.
예, 예. 어랑 어랑 어야 어야 너야 내 사랑아. 네가 먼저 살자고 약불에 깍깍 질렀지. 내가 먼저 살자고 원영이 반수를 내렸나. 아이고 미쳐도 단단히 미쳤네. 단단히 미쳤어.
사또
어,
사또
사또
사또.
기다려라 기다려. 내가 지금 간다. 어이구 춘향아 왔죠 왔죠, 왔죠, 왔죠. 아이고, 오늘은 특별한 날이라서 그런지 유난히 더 예쁘게 보이는구나. 춘향아, 어디 어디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이만큼 오너라 앞태를 보자, 아짱아짱 걸어라 건너태를 보자, 마음껏 서라 희성을 보자. 자기야, 춘향아,
사또, 채통을 지키세요. 누가 보면 어쩌려고. 천천히
천천히
분위기 있게
분위기 있게
로맨틱하게
이 로맨틱,
그리고 부드럽게.
이 숭구리당당 숭당당 지가지가 직작 짝짝. 알았죠, 알았죠. 자, 이제 방으로 들어갈까요? 야, 이방
어, 아, 사또!
이방 이방 이방.
사또!
아이고, 암행어사 출두한다. 아이고,
암행어사,
아이고, 가오까지 가오까지.
암행어사.
뭐, 못, 못, 못. 야, 아파.
야, 고개 들어. 너 내가 누군지 알아?
모르겠는데요?
내가 바로 암행어사야, 임마.
아이고, 사또나으리, 사또나으리.
변사 또는 들으시오. 기아의 만행을 규탄하는 청원서가 청와대 게시판에 올라와 청원서에 백만 명이 서명을 하였으니 그 죄를 알렸다.
아니요, 사또나으리. 아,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러십니까? 아, 증거가 있어요? 증거를 내시오, 증거를.
어허, 아직도 죄를 뉘우치지 못하고 반성의 기미가 전혀 없구나. 변사 또는 듣거라. 선정을 베풀어 백성들을 살피고 보호해야 하건만 개인 사리 사욕으로 탐욕을 일삼으며 백성들의 혈세를 착취하고 부동산 투기 및 불법 자금 유출을 하였으니 내 죄를 알렸다.
맞아! 맞았어?
아이고 아이고 사또나으리 죽을 죄를 졌습니다. 헤헤 사또나으리 우리 거래 한번 합시다.
거래라니?
아, 저는 내 전재산에 이 집을 통째로 내놓을 테니 이거 우리 퉁치고 없었던 걸로 합시다.
잠깐!
뭐야 이건 또?
황!
뭐야 이건?
어사또 나으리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이 집은 변사또의 집이 아니라 이 집 주인은 바로 소녀이옵니다. 자, 여기 등기부등본을 확인해 보십시오.
오, 그렇구나. 등기 소유자 성춘향. 내 이놈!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거짓말을 고하다니.
아이고 사또나으리 무슨 말씀이십니까? 야 춘향아 지금 무슨 짓이냐?
야, 이놈아! 무릎 꿇어, 얼른 꿇어!
나 다리가 아파서 무릎 못 꿇어.
아이고 꿇어 이러면서 사또야.
변사또는 들으시오. 지은 죄가 극형을 면치 못하나 선의를 베풀어 심판하노니 변사또를 사회봉사 이십오만 구천이백 시간을 선고하노라.
예? 뭐라고요? 야 이방! 자가 지금 뭐라고 시비를 쌌느냐?
사또 귓구멍 처먹었냐?
이러먹을미?
뭐라고 했는 거 하면은 가만히 있어봐. 하루가 이십사 시간이면은 한 달을 곱하면 칠백이십 시간. 가설나무네? 다시 일 년을 곱하면 팔천육백사십 시간. 가설나무네? 거기다가 삼십 년을 곱해야 이십오만 구천이백 시간. 아이고 사또야, 넌 뒤졌다 뒤졌어.
아이고 차라리 날 죽여라. 날 죽여라 이놈들아, 날 죽여라.
좋다. 그러면 봉사 시간을 면하는 대신 조건이 있다.
조건이라뇨?
거시기.
거식이라뇨?
아, 거시기 거, 가운데 달린 거 몰라?
이? 이건 왜요?
봉사 시간을 면하는 대신 그것을 내놓도록 해라. 여봐라! 작두를 대령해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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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자자자자자 형님 사사사사 사장님 사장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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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촌 선생님 잘 알면서 아이고 아따 요것은 안 되더라. 어떻게 요렇게 십 년으로는 안 될까?
여봐라! 작두를 대령해라.
아이고 알았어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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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이고 사회봉사 삼십 년. 아이고 아이고 내가 살아도 못 살아. 차라리 그지게 뛰어가쇼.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우리 변사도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우리 사또 큰일 났네. 사리사욕 욕심부려 중생자 일삼 암행어사 출두하여 경행사를 못 면하누나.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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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아.
아사또 나리 부탁이 있습니다.
부탁이라니?
이 집을 팔아서 그 돈으로 불우이웃과 소년 소녀 가장 그리고 생계 저소득층 가정에 골고루 베풀어 그들에게 꿈과 희망을 나누어 주십시오.
야 춘향아 이년아, 그게 내 집이지 그게 왜 네 집이냐 이년아.
야 이놈아, 주둥아리 닥쳐.
아이고,
이방!
예예예예 예.
주둥아리 좀 틀어막아라.
예예예예. 아이고 사또야, 지랄 말어. 조댕이 닥쳐. 이렇게 안 붙냐?
오, 역시 그대는 얼굴도 아름답지만 마음씨가 천사 같구나. 그래, 당신의 이름이 무엇이오?
저는 이몽룡의 동반자 이경숙이고 당신은?
나는 성춘향의 동반자 주순아 일세.
소희는 안방 건너방 작은방 사랑방 이방 이순자 올시다.
<laughs>
아이고 나는 삼십 년간 사회봉사를 해야 돼. 벼벼벼벼 변제비 이에 옳습니다.
네, 감사합니다.